안녕하세요. 아이린님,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일단 오늘 수요일은 충만한 하루를 보내는 수요일 이름을 지어봤고요. 지금 모닝 루틴 하면서 마사지를 받고 있어가지고 지금 엄청 졸리면서 하기가 좀 힘든데 일단은 기계적으로 오늘 루틴까지 하고 조금 쉬든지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 수요일은 충만한 하루를 보내는 수요일로 이름을 지어봤고요. 오늘 기분은 어때요? 약간 컨디션이 다운되는 느낌이지만 전반적으로 괜찮아요. 네, 그래서 사실 컨디션이 약간 좀 다운되는 느낌이 있는데 그래도 오늘 하루를 한번 그냥 기계적으로 루틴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뭐 하고 싶어요? 독서, 운동, 미래만을 연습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잘했던 점은 실제로 모든 순간을 평가나 분석을 하지 않고 흐름에 타보려고 해도 습관이 남아서 잘 되지 않았어요. 항상 좀 분석하고 평가하고 나의 지금 느낌은 어떤가. 근데 또 그 부분이 필요한데 또 그러지 않고 그냥 물 흐름대로 그 흐름을 따라가 본다. 이걸 실천하다 보니까 엄청난 지금 딜레마에 지금 휩싸이고 있는데 일단은 그냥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내가 이제 어떤 매 순간마다 생각이나 분석이 떠오르기 전에 바로 감사하는 문장으로 바꾸더니 훨씬 실천이 쉬워지는 것 같아요. 저는 항상 우리는 이렇게 분석을 해왔잖아요. 아, 이거 하니까 기분이 좋구나. 이걸 하니까 우리 몸에 잘 맞구나. 그래서 이게 정말 필요한 시간이었는데 너무 오랫동안 그렇게 하다 보니까 바로바로 자동적으로 무의식적으로 그러한 분석이 떠오르는데 오늘부터 그냥 아, 커피 마셔서 감사하다. 오늘 아침에 7시에 일어났네? 아, 조금 더 늦게 일어났어야 됐나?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냥 바로 7시에 일어나서 감사하다. 이런 식으로 문장을 바꿔버리니까 확실히 조금 흐름을 그대로 잘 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중요한 건 아무리 말로 이렇게 해도 약간 컨디션이 다운되는 건 다운된다. 그래서 컨디션 조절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잠을 잘 자고 일어나야 되는데 어제는 조금 수면의 질이 크게 좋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조금 약간 컨디션이 다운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기분을 담지 않고 그냥 팩트로 말하고 그 끝에 감사함 붙이기, 이게 정말 효율적인 방법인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일단 한번 실천해 보도록 할게요. 뭐 어떻게 되든지 되겠죠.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나빴던 점은 모닝 루틴 최대 3시간, 보통 2시간 안에 끝내기를 해야 돼요. 시간을 너무 많이 가져가도 너무 오래 가져가면 글이 장황해지고 작품의 질도 그다지 좋지 않고, 그래서 모닝 루틴 2시간 안에 끝내고 운동하러 가야 됩니다. 이 지금 글을 고쳐야 되는데 고치는 것도 귀찮아요 지금. 그래서 그냥 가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운동 수행 능력이 잘 나올 수 있도록 시간을 모닝 루틴을 오래 끌지 않아야 돼요. 어제 같은 경우에 모닝 루틴 그리고 성찰하는 글, 이걸 한 거의 5시간 소요했는데, 그렇다고 해서 시간을 소요한다고 해서 글의 질이 좋은 게 아니라 엄청 장황하더라고요, 글 자체가. 그래서 최대한 빨리 해야 된다. 효율적으로 끝내고 운동하고 가야 된다. 그걸 좀 배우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배움은 진정한 자유는 내가 누구인지를 증명하지 않아도 될 때 시작된다. 맞아요. 그리고 오늘의 깨달음은 존재론적 삶은 더 나은 내가 되기 위한 노력이 아니라, 참 이게 딜레마인 것 같아요. 근데 어제보다 뭔가 조금 더 나아진 나, 성장하는 나, 어제보다는 조금 더 하나라도 흠모할 수 있는 나, 이게 또 중요하기도 한데 또 이 존재론적 삶이 더 나은 내가 되기 위한 노력이 아니라 이미 충분한 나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돌보는 일이다. 이게 참 딜레마예요, 이게. 그래서. 근데 어제보다는 조금 더 나은 나가 되기 위해 한 줄이라도 쓰고 한 줄이라도 읽고 운동을 하고 돌보고 이렇게 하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해가는 나가 나 존재론적으로 그냥 감사하다, 충분하다, 충만하다, 이걸 느끼게 되는 삶인데 지금 엄청난 지금 딜레마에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계속 하다 보면 또 답이 나오니까 일단은 계속 수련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미 충분한 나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돌보는 일입니다. 내가 존재한다는 사실만으로 이미 충분하며 외부의 인정 없이도 깊고 단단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순수한 만큼 이 세상에 강한 힘은 없다. 절대 작은 거짓말도 하지 않고 항상 순수하고 선하고 진심도 하고요. 오늘도 아무 걱정 없이 건강하고 상쾌하게 하루 시작하고 내가 원하는 일로 채워진 하루를 살 수 있는 것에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원띵은 오늘부터는 이제 새로운 루틴을 이렇게 추가하면서 편지 하나 쓰고 하나 책에 있는 글을 하나 이렇게 써보도록 할 텐데, 기본적으로 오늘 컨디션이 지금 약간 다운되어 있어서 할 수 있을지 안 할지 모르겠어요. 강박 가지지 않고 컨디션에 따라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제 9시간 자고 일어났는데 수면의 질이 좋지 않아서 그런 건지 아니면 지금 낮밤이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다 보니까 확실히 생체 리듬은 있는 것 같아요. 크로노타입이라 그러죠. 이게 지금 저는 확실히 일찍 일어나면 컨디션이 안 좋은 거 있긴 한데 나는 원래 그런데 이걸 또 거부를 해야 되지만 그 원래라는 집착이 고통을 낳잖아요. 그걸 지금 훈련하고 있지만 근데 확실히 사람마다 생체 리듬 원래라는 것도 있다. 그래서 지금 엄청난 딜레마입니다. 어쨌든 그냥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늘 운동은 저중량이고요. 저중량 다관절 운동해야 되고 절대로 근육에 이번 달에는 운동을 쉴 수는 없으니까요. 쉬면 좋은데 쉴 수는 없으니까 저중량으로 다관절하고 그리고 그 대신 근육에는 절대적으로 고립을 해서 근육 신경계에 자극을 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아이린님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아이린님이 나라서 너무너무 좋고 지금 뭔가 컨디션이 다운되는 느낌이고 그 다음 호르몬의 영향도 좀 있긴 한데 그래도 그냥 기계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다운이 돼도 약속 지켜줘서 루틴 해줘서 고맙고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면 남은 시간도 잘 보내고 우리는 내일 만나요.